계산하느라 머리에 쥐나게 하는 일본 동전들 깔끔하게 정리해주는 지갑부터 햇반 두 개까지 든든하게 데워주는 꿀템과 옷도 다려주는데 보풀까지 제거해주는 신박템, 미쳐버린 수압의 여행용 샤워기까지 일본 여행에서 필요한 아이템으로 싹 정리했대. 엔화 겁나 떨어지고 있는 요즘 바야흐로 일본 여행 그란도 시즌이다. 지금이니? 갈 때 가더라도 꿀템 정도는 챙겨가도 괜찮잖아. 잘 챙긴 꿀템 하나가 망칠 여행도 살린다. 직접 모두 사용해보고 엄선해본 일본 여행 꿀템 리뷰 빠르게 후비고. 일본 동전 지갑. 일본 여행할 때 가장 귀찮고 짜증나게 하는 게 바로 이 동전이다. 편의점에서 물 한 병만 사도 동전 오지게 나온다. 문제는 우리는 이제 동전은커녕 현금도 거의 안 써서 동전 사용이 익숙치 않은데 여기는 미친 동전 개수가 여섯 개나 된다는 거다. 환장하네. 진심 도지러보다 더 코인의 진심인 민족이라고 할 수 있는데 워낙 동전의 값어치가 높다 보니 귀찮아도 계속 강제로 써야 한다. 근데 이거 막상 실전 들어가면 앞에서 점원이 일본어로 쌀라쌀라 하면서 카운터 숫자 보는 순간 문간에 카운터 제대로 먹으면서 동작에 심각한 버퍼링이 온다. 이거 당장 뒤에서 사람들 기다리고 있는데 머릿속으로 계산하랴 동전 뒤적거리면서 맞는 동전 찾으랴 하면 어디 유명 온천 가서 사우나 할 필요가 없다. 온몸에 땀구멍 라지에이타가 그 자리에서 완전히 터져버리면서 땀 일 리터는 바로 뺀다. 결국 당황해서 다시 지폐 깨게 되고 동전만 산더미처럼 쌓이게 된다. 문제는 일본의 경우 카드가 안 되는 가게들도 많아서 무조건 현금을 써야 되는 경우가 많은데 매번 이런 상황이 도르마무 된다는 거다. 이런 거 두세 번 겪다 보면 양쪽 주머니 동전만으로 만근 출시전 쌉 가능이다. 바로 이럴 때 유용한 게 프랜디드 엔화 동전 지갑이다. 파운데이션처럼 생긴 외형을 가지고 있는데 뚜껑을 열면 이렇게 동전 종류별로 크기에 맞춤 자리가 보인다. 여기에 각 위치별로 크게 숫자로 안내가 되어 있어 편하게 정리가 가능하다. 이렇게 각 종류별로 구분해서 정리를 해놓다 보니 계산 시 동전 손바닥 위에 올려놓고 이리저리 뒤적거릴 필요 없이 필요한 동전만 딱딱 뽑아서 사용하면 돼서 빠르고 편리하다. 이 거스름돈 계산 시간을 획기적으로 줄여준대. 거기에 안쪽에 거울이 있어서 밥 먹고 이빨에 뭐 끼었나 확인하기 좋대. 더불어 스티커를 같이 동봉해주는데 밋밋한 상판을 꾸며주고 일본 배경으로 사진 찍어주면 인스타 감성 낭낭하게 묻어나는 사진 개또다지. 다만 이거 단점이 단일 동전 지갑만으로 사용하기엔 부피가 좀 크다는 거다. 지폐 지갑은 또 따로 준비해야 한다는 것도 단점인데 그래서 난 동일 브랜드의 이 반지갑을 더 애용했다. 지갑의 가운데 이 코인 포켓이 있어서 여기에 동전을 종류별로 정리가 가능하고 각 위치별로 시인성 좋게 숫자로 표시되어 있어 사용이 편리하다. 거기에 일본 여행 시 지하철을 자주 이용하게 되는데 이 지하철표가 또 쥐똥만 해서 잃어버리기가 쉽다. 근데 여기 보면 이런 작은 티켓 전용 포켓이 있어 여기에 따로 보관해주면 매번 지하철 내릴 때 표 어디다 뒀는지 찾으며 온 주머니를 뒤질 필요가 없어서 좋았다. 그 밖에 카드 보관 포켓도 두 개 정도 있어서 트래블 패스나 신용카드 한 개 정도 보관하기 좋다. 다만 이 코인 포켓 때문에 반지갑임에도 두께가 상당하고 지폐를 많이 넣을 시 잘 안 접힌다는 건 단점이다. 그래서 영 불편하다면 이 코인 포켓의 경우 탈부착도 가능하다. 다만 이전 쌈지 반지갑 대비 지갑 자체의 퀄은 살짝 떨어지는 편인데 어차피 일본 여행에서 잠깐 쓸 건데 뭐. 어쨌든 이 엔화 동전 담당 일진 브라더들을 사용하면 더 이상 계산 공포는 다메요. 프리볼트 커피 포트. 가장 맛있는 라면을 두 가지 꼽으라면 남이 끓인 거 한 입만 뺏어 먹는 라면과 여행 갔을 때 끓여 먹는 라면이다. 당연히 가까운 일본이라도 피곤하고 바쁜 아침 간편하게 끓여 먹는 이 컵라면을 놓칠 수 없다. 하지만 지난번 이야기했던 커피포트 괴담 때문에 이 호텔 포트 사용하는 건 역시나 좀 찜찜하다. 그래서 지난번 접이식 커피포트를 소개했지만 해당 포트의 경우 댓글에서 지적한 두 가지 단점이 있었다. 그 단점을 커버하는 대일본 완벽 공략 커피포트를 소개하니 바로 이 위즈웰 접이식 커피포트다. 일단 이 제품의 첫 번째 장점은 바로 전압 변환이 가능하다는 거다. 보통의 커피포트의 경우 백십 볼트에서도 사용은 가능하나 전압 변환이 안 될 경우 이 물 끓이는데 시간이 한 세월 걸리게 된다. 근데 이 제품의 경우 이백이십 볼트와 백십 볼트를 전환하여 사용할 수 있게 해놨다. 이 하단 부분의 전환 스위치를 백십 볼트 쪽으로 돌리면 일본의 전력 환경에 맞춰서 작동하기 때문에 빠르게 물을 끓일 수 있다. 대략 칠 분 정도면 물이 끓는데 뭐? 느리다고? 이백이십 볼트로 끓이면 이십일 분 걸린대. 두 번째 장점은 바로 햇반을 데울 수 있다는 거다. 해외에서 컵라면 먹을 때 가장 괴로운 점을 하나 꼽으라면 이 남은 국물에 햇반을 말아먹지 못한다는 거다. 그 처절한 아쉬움은 한번 겪어본 사람이라면 뇌하수체의 문신처럼 각인될 정도로 괴롭다. 근데 보통 숙소에 전자레인지가 없는 경우가 많다 보니 햇반을 챙겨가더라도 이걸 데울 방법이 없다. 아쉬운 대로 그냥 넣자니 그 생쌀 씹어먹는 식감이 정말 그지 같다. 근데 이 위즈웰 커피포트의 경우 이 햇반 데우기가 가능하다. 우선 이 직경이 햇반이 들어갈 정도로 넓다. 거기에 이 찜기 받침이 기본으로 제공되기 때문에 물 좀 채우고 이 받침대 넣고 그 위에 햇반 올려 데우면 해외에서도 따뜻하게 데운 햇반을 먹을 수 있다. 거기에 무려 두 개가 들어가는 사이즈라 햇반 하나 데운 거 네가 먼저 먹네 내가 먼저 먹네 싸울 필요 없이 일 인 일 햇반 할 수 있다. 이러한 강점에도 단점은 존재하는데 일단 접이식이라 크기를 반으로 줄일 수 있지만 햇반이 들어갈 정도로 직경이 넓다 보니 부피가 커졌다. 거기에 무게 또한 나름 좀 무거운 편인 보아르보다도 무거운 육백 그램 정도의 무게를 자랑한다. 거기에 이 접고 펼 때 이 하단부에 손가락을 걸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좋겠는데 마땅히 걸 곳이 없다 보니 펼 때 좀 불편하다. 이 안에 있는 가열판을 누르면 뭐 쉽게 펼 수는 있는데 물이 들어가는 곳을 자꾸 손으로 만져야 해서 좀 찜찜한 감이 없지 않아 있다. 거기에 전압 전환이 자동이 아니라 수동 전환이기 때문에 백십 볼트로 해놓은 거 까먹고 국내에서 다시 쓰면 바로 마탱이 갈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한다. 그리고 조작부도 단순히 온도 조절 수준만 되는 정도라 분유포트로 쓰기엔 좀 무리가 있다. 여행용 다리미. 자, 우리 여행의 본질적 목표는 뭘까? 행복? 힐링?
경험? 에헤이, 우린 좀 더 고차원적인 목표를 가지고 있잖아. 바로 인스타에 사진 올리기다. 이 인스타에 간지나는 사진을 올리기 위해 가까운 일본이라도 정말 다양한 옷들을 챙기게 된다. 근데 고르고 고른 엄선한 옷일지라도 여행짐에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부피를 줄이기 위해 압축하여 밀어넣게 된다. 이렇게 되면 문제가 여행지에 왔을 때 이 회심의 옷이 꼬깃꼬깃해져 버리는 참사가 벌어지게 된다. 그러자고 다리미를 챙기자니 뭔 현직 헬창급 바벨 수준이라 도저히 가져갈 엄두가 안 난다. 바로 이럴 때 이 여행용 미니 스팀 다리미가 유용하다. 여행 꿀템의 최고 미덕은 뭐다? 작고 가벼워야 한다. 이 제품 그 미덕을 충실히 만족하는 꿀템인 게 다리미임에도 마우스만한 초카와이한 크기에 무게는 고작 본체 삼백오십 그램, 선까지 합치면 오백삼십 그램밖에 안 된다. 거기에 이 구조상 선을 이 몸체에 쉽게 돌돌 말 수 있어 선 정리도 깔끔하게 해줘 여행짐 정리 시 부피 부담이 전혀 없다. 크기는 쪼매난 게 여기 물주입구에 물을 넣어주면 스팀 기능까지 가능해서 따로 물을 분무해줄 필요 없이 옷을 깔쌈하게 잘 다려준다. 온도도 나름 육십오 도에서 이백삼십 도까지 조절 가능하다. 거기에 이 제품을 일본 여행 꿀템으로 꼽은 최강의 장점이 있는데 바로 전압 변환이 가능하다는 거다. 내가 여행용 다리미 리뷰하려고 정말 다양한 제품들 구매해서 테스트해봤는데 문제는 거의 대부분 프리볼트가 아니다. 아까도 말했지만 이백이십 볼트 전용 백십 볼트로 사용하는 순간 진심 열 올라오는데 한 세월인데 이건 바로 뒤 전압 변환 버튼이 있어 이걸 바꿔주면 일본 현지에서도 열이 바로바로 화끈하게 올라와줘서 사용하기 편리하다. 이렇게 다려주면 스팀과 고열로 번데기 수준이었던 주름의 옷을 깔끔하게 펴주는 걸 볼 수 있다. 다리미 선 꼽는 것마저 귀찮다면 이 이나프 무선 다리미도 선택지가 될 수 있다. 무게도 삼백 그램밖에 안 돼서 가벼운데 무선으로 이 다리미 열판을 일 분 삼십오 초 만에 백육십 도까지 데워줘 어디서든 다림질이 가능하게 해준다. 눈에 보이는 큰 주름 정도를 간단히 정리해주기 편리하다. One more thing! 이거 헤드를 바꿔주면 보풀 제거가 가능하다. 여행에서 뭐 하나 신경 쓰면 계속 그것만 생각나는 거 알지? 보풀 같은 게 그런 류인데 간단하게 쓱쓱 문질러주면 제거가 가능하다. 보풀 제거기는 무조건 유선을 써야 한다는 세탁설님의 말씀 따라 당연히 유선급 성능을 기대하면 안 되는데 여행에서 잠깐 응급처치용으로 쓰는 정도로는 뭐 괜찮다. One more thing! 아니 현직 도라에몽이세요? 뭔 기능이 계속 나와. 이거 헤드를 떼면 유에스비 포트가 보이는데 여기에 충전 라인 연결하면 외장 배터리로도 사용이 가능하다. 와, 이거 대단한데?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무선 제품 특유의 단점과 한계도 분명하다. 일단 배터리 용량이 이천사백오십 밀리암페어 수준이라 다림질하기 시작하면 가장 높은 온도에서 티셔츠와 바지 한 벌 정도는 가볍게 커버 가능한 수준이다. 여행에선 쓸만한 수준이지만 그래도 다림질의 수준이 유선에 비하면 좀 떨어지긴 한데 외장 배터리로 쓰기에도 사실 너무 작은 용량이다. 더 작고 부피도 작은 이런 전용 도킹형 배터리가 오천 밀리암페어니까 사실 진짜 응급할 때 정도 쓰일까 싶은 수준이다. 게다가 이거 고속 충전을 지원하지 않아 충전도 한 세월이다. 그리고 스팀 기능이 없어 제대로 다리고 싶다면 이런 미니 분무기를 따로 챙겨야 하는 것도 귀찮다.
샤워기 헤드. 일본 여행을 위해 숙소를 검색하다 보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게 바로 수압이 좋다 나쁘다 하는 코멘트들이다. 생각보다 수압이 좀 약했다는 후기들을 많이 봤는데 하루 종일 걸으며 개고생 디폴트가 여행인지라 저녁에 샤워할 때 수압이 낮으면 이것만큼 짜증나는 게 없다. 바로 이럴 때 유용한 게 이 퓨어썸 여행용 필터 미니 샤워기다. 이거 쇼츠 광고로 받아서 두 달 전부터 사용 중인데 마음에 들어서 내 돈 주고 추가 구매해서 집에 메인 샤워기로 사용하고 있다. 개인적으로 이런 필터형 샤워기들의 필터 성능은 그냥 마음의 위안을 얻는 정도라고 생각하는 편이라 사용하지 않았는데 이 여행용 제품을 메인 샤워기로 쓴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수압이다. 삼십 년 된 구축이라 녹물의 수압까지 낮은 편이었는데 이 샤워기의 경우 비교해보면 정말 현직 소방수 마냥 시원하게 뿜어져 나온다. 실제로 일본 숙소에서도 테스트해봤는데 동일한 수압에서 나오는 물줄기의 압력 차이가 상당했다. 내가 일 년 전에 수압이 강해지는 샤워기라고 동일 브랜드 예전 제품 사용하다 바로 창고에 처박았었다. 이게 이 물줄기를 강하게 하려면 이 물구멍을 작게 해야 하는데 그래서인지 물줄기가 너무 얇고 강해 피부에 닿을 때 좀 따가웠기 때문이다. 근데 이 제품의 경우 수압을 높여주면서도 피부에 닿았을 때 그 따가운 느낌이 없어서 좋았다. 거기에 이거 청소가 쉽다. 일반 샤워기 헤드 쓰면서 내부 청소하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없나? 이 속의 물때가 또 상당할 거거든. 근데 대부분의 샤워기들이 납작한 형태라 이 내부 청소가 어려운데 이건 분리도 파트별로 다 되고 내부 공간이 넓어서 전투형 배기민족이 별다른 도구 없이 손만으로도 시원하게 세척하기 편하다. 이게 길이도 타 샤워기보다 짧고 내부 캡과 전용 백도 같이 줘서 사용하다가 여행시 챙겨가기도 편하다. 여행에서뿐 아니라 국내 출장 다니다 보면 모텔에서 묵을 때가 많은데 그 샤워기 괴담 때문에 사용하면서 찝찝할 때가 많다. 그럴 때 이 샤워기 챙겨가서 교체해서 사용하면 개꿀이다. 다만 이런 류 제품들의 공통단점이긴 한데 여행지에서 사용하고 그대로 두고 오는 상황이 많아서 조심해야 한다. 또 메인 샤워기로 사용하기엔 이 손잡이 부분이 살짝 짧은 감이 있는데 개인적으로 크게 불편하지는 않았다. 나 같은 경우 투명해서 내부 오염 상태 알아보기도 편하고 관리도 용이해서 그냥 필터 빼놓고 집에서 계속 사용하고 있다. 휴대용 칫솔 살균기. 해외 숙소에 있는 기본 칫솔이나 현지에서 사는 칫솔은 내가 평소에 쓰던 칫솔모 강도랑 달라서 불편했던 기억들이 있지. 게다가 나 같은 경우 음파 전동 칫솔을 쓰다 보니 더 이상 일반 칫솔을 쓸 수 없는 몸이 되어버려서 개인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칫솔을 꼭 여행시 챙긴다. 근데 이거 칫솔 가방에 그냥 넣어버리면 입속에 들어가는 칫솔모에 먼지나 이물질이 닿아버려서 영 찝찝하다. 그러자고 케이스를 챙기자니 전동 칫솔 같은 건 커서 안 들어가고 봉지로 밀봉해서 가져가자니 통풍이 안 돼서 위생이 걱정된다. 바로 이럴 때 울트라웨이브 휴대용 케이스가 유용하다. 일단 이거 헤드 부분만 간결하게 보관해주는 형태라 부피가 작아서 휴대하기에 편리해 여행시 짐 부담이 없다. 거기에 이거 유브이씨 소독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열고 닫으면 삼 분간 소독을 통해 세균을 없애준다. 다른 휴대용 칫솔 살균기들과 비교해봐도 그 크기가 굉장히 컴팩트하다. 무엇보다 이 제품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강점은 바로 아이피엑스 세븐 수준의 고강도 방수다. 아무리 내부가 소독이 된다지만 보통 이 살균기 내부에 치약 등이 묻게 돼서 지저분해지는데 이건 방수가 되다 보니 시원하게 물청소를 세리 갈길 수 있어서 마음에 들었다. 거기에 샤워할 때 아무데나 둬도 돼서 마음이 편하다. 다만 단점이 송풍 건조 기능은 없어서 젖은 채로 넣으면 이게 안에서 잘 안 마른다. 사실 다른 큰 제품들은 이 송풍 기능이 있는 경우가 많은데 방수가 중요하지 않다면 이런 바람도 함께 나오는 제품으로 고르면 된다. 결론평, 가장 가깝고 두 시간이면 가기 때문에 뭐 대충 제주도 급으로 생각하고 준비를 소홀히 했다가 여행 망칠 가능성이 큰 게 일본이다. 왜냐면 가까워도 생활환경 자체가 다른 나라거든. 만만히 봤다 멘탈 좌우 원투펀치 시게 맞고 털리지 말고 잘 준비해서 좋은 기억들만 가득 가져와 보자. 돈 많이 들여서 가잖아. 유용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시게 부탁하며 궁금한 제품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달라.